쉽고 빠르고 편리하게 손걸레의 깨끗함과 청소의 상쾌함을 담아 꾹 누르고 착 뿌리면 싹! 한 번에 꾹 착 싹! 청소 끝! 생활공작소 듀얼 회전 물걸레 청소기. 전기 충전 소음 프리. 전기 없이 전기가 필요 없는 특허받은 무동력 회전 헤드. 충전 없이 손으로 닦은 듯 개운하게, 소음 없이 소음 걱정 줄이고 언제나 조용하게, 손쉬운 물분사 스프레이로 걸레 마름 걱정 없이, 극세사 원단으로 마른 먼지부터 액체까지 깨끗하게, 탈부착 가능한 물걸레 패드로 세척 및 건조도 오케이. 스테인리스 디자인, 공간 활용이 좋은 수납고리까지. 처음부터 끝까지 손으로 물걸레질 하듯 깔끔하게. 기본을 지킵니다. 생활을 만듭니다. 생활공작소 듀얼 회전 물걸레 청소기.